스타일이라는 것은 이 타자와 이게 상호작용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나의 모습인 거거든요. 근데 이제 이 세상은 환경 문제를 염두에 두지 않고는 자기의 스타일이 완성될 수 없다고 생각해요. 앞으로 패션 기업이 친환경으로 나아가야 하는 이유는 그건 바로 스타일 문제라고 저희는 생각을 해요. 네, 안녕하세요. 어, 저희는 친환경 패션 브랜드 엘에이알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엘에이알은 Look Around의 약자인데요. 친환경 패션 제품들을 만들고 있고 지속적으로 기부하고 있는 그런 사회적 기업입니다. 창업을 결심하고 있는 와중에 지금 저희 신발을 사용하고 있는 그 재활용 가죽으로 뭐 지갑 같은 것들 만들고 계신 형이 계셨어요. 어, 그러면 이걸로 신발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서 그냥 바로 무작정 일주일 뒤에 부산 내려가가지고 만든 신발입니다. 네, 저희 신발이 친환경 신발이라고 불릴 수 있는 게 바로 재활용된 소재를 사용하기 때문인데요. 가죽은 그 일반 피혁 업체에서 남은 그 자투리 가죽을 모아서 다시 재활용해서 펴낸 가죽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네덜란드에서 지알에스라는 인증을 받은 가죽을 쓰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신발끈, 그거는 플라스틱 페트병 오백 밀리리터 기준 한 개를 백 퍼센트 재활용해서 만들어지고, 신발의 뭐 안감이라든지 겉감이 뭐 메쉬 소재 같은 것을 플라스틱 페트병 한 여덟 개를 재활용해서 만들고 있어요. 스타트업 중에서 그 의류 브랜드도 너무 많은데 신발 브랜드는 정말 손에 꼽거든요. 그 이유가 신발이 어렵기 때문이에요. 너무 마음적으로 힘들었던 게, 아, 신발을 너무 모르는 거예요. 제가 신발을 하고 있지만, 근데 또 신발을 어디서 배워야 될지도 모르겠는 거예요. 근데 그때 제가 딱 이렇게 방황하고 있을 때, 아, 그냥 뭐 나중에 자식들한테 뭔가 아빠 뭐 이거 해봤어 라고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그냥 한번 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와디즈 크라우드 펀딩을 혼자 준비했었는데, 그때는 사실 이렇게까지 오래 할 거라고는 전혀 상상 못했고 그냥 한번 하고 말려고 했었어요. 사실 그때는. 그때 여기 성수동에 있는 에스비에이 그 서울산업진흥원 센터에서 성수동 수제화 아카데미 엠디 과정을 뽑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에 지원을 해서 제가 그 해 구월부터 십이월까지 사 개월 동안 배울 수 있었거든요. 그게 정말 큰 힘이 됐던 것 같고, 지금 생각해보면은 그 지금까지 저희가 뭔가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던 근본이 되셨던 것 같아요. 일단 와디즈 크라우드 펀딩을 맨 처음 했었을 때 신발은 통 코르크 인솔을 썼었거든요. 그래서 착화감이 굉장히 불편했었어요. 이게 통 코르크를 신으니까 얼마나 딱딱했겠어요. 근데 그때 장인분께서 저희 신발을 보여드리고 제가 좀 개선할 점을 여쭤봤었는데, 여기 성수동에 천연 라텍스 하는 게 친환경 소재이면서 굉장히 뛰어난 소재다라고 알려주셔서 바로 접목을 했고, 음, 그게 정말 엄청난 그 pinpoint가 됐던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에스비에이 도시형 소공인 지원 사업이라는 걸 해서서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선정됐거든요. 그걸로 인해서 저희가 최근에 매출이 많이 몰랐던 게 뭐 자연스럽게 홍보도 해주셨고 멘토링도 해주셨기 때문에 그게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최근에. 근데 저는 제가 한국을 대표하는 그런 친환경 패션 브랜드가 되고 싶고요. 음, 상품성이 굉장히 뛰어난 그런 친환경 패션 브랜드로 되는 게 목표예요. 저희에게 친환경이란 스타일이라고 생각해요. 보통 사람들이 스타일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사람들이 보여주는 나의 모습이 곧 스타일인 건데, 이 타자와 이게 상호작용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나의 모습인 거거든요. 환경 문제를 인식하지 않고는 자기의 스타일이 완성될 수 없다고 생각해요. 친환경적인 패션을 소비하는 것과 앞으로 패션 기업이 친환경으로 나아가야 하는 이유는 그건 바로 스타일 문제라고 저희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희는 친환경 패션 브랜드이지만 동시에 가장 스타일 있는 패션 브랜드로 좀 선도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자신 있게 제가 한 말씀 드릴 수 있는 게, 그 지금 심정이 어떤지 제가 누구보다 잘 알아요. 두렵거든요. 저도 그래서 창업하기 전에 이 년을 제가 고민을 했어요. 근데 이게 막상 해보니까 시작이 반이 아니라 시작이 구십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시작하면 어떻게 어떻게 되거든요. 일단 두려운 거 알겠는데 일단 해보세요. 일단. 그러면 될 것 같아요.